오늘도 삽질닷컴을 방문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지금 쪽리를 나왔습니다. 일 끝나고 쪽리를 나왔는데 지금 흙을 앞사발이로다가 4대, 4대, 총 5대를 받아놨어요. 총 5대를 받아놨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거 한 무대기, 여기 한 무대기, 두 무대기, 세 무대기, 네 무대기 이렇게 받아놨습니다. 받아놨는데 지금 버켓 끝부분도 버켓 끝서부터 해가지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흙은 이 마사토인데 나중에 쓴다고 한 군데다가 다 마놓으라고 합니다. 마놓고 네 무대기 앞사발이 네 차를 펴야 됩니다. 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치우치게 받아놔서 지금 이게 한 150평, 150평, 한 200평 됩니다. 200평 되는데 지금 이렇게 이 버켓 저쪽 끝부분까지 나가서 평탄 작업 나라시를 해야 돼요. 여기다 화원을 짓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차 위치 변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 서 있는 게 가운데 정중앙입니다. 정중앙에서 이 흙을 중간을 파서 이쪽으로 다 배분을 시키고 이쪽으로 다 배분을 시키고 이 무대기를 이쪽으로 다 배분을 시킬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배분을 시킬 겁니다. 그러면 지금 센터에 앉아서 붐을 모두 핀 상태에서 작업 반경이 허락하는 한 넓은 작업 반경으로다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 앞으로다가 쭉쭉 흙이 밀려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흙 배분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작업 반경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넓게 이런 식으로다가 지금 너무 치우쳐서 받아놔 가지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흙이 많이 딸려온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다가 너무 한 군데다가 치우쳐서 받아놔 가지고 이거를 피려고 그러면은 아주 애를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작업 반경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넓은 면적을 작업 반경으로다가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 여기는 이제 정밀 나라시고, 정밀 나라시를 해야 되고, 다짐을 또 해서, 다심을 장비로 다 롤링 다짐을 해서 또 삽날 작업을 해서 완전히 빤빤하게 빤빤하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아주 마사토가 아주 좋습니다. 너무 치우치게 받아놨어요. 아주 치우치게 받아놨습니다. 장비 오래 한 사람도 나라시는 부담이 갑니다. 평탄 작업 골고루 피는 것은 부담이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 쭉쭉 아주 그냥 흙밥을 만들어 가면서 흙 배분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게 아주 그냥 너무 치우치게 받아놔서 한쪽으로만 치우치게 받아놔서 일하기가 아주 힘이 듭니다. 흙 배분이 아주 잘 돼야지만이 작업하기가 아주 수월합니다. 그래서 흙 배분 이런 식으로다가 흙 배분, 그러면은 또 이게 내 앞으로 딸려왔으니까, 흙이 딸려왔으니까 차만 조금 이동하면은 또 거저먹는 흙이 이렇게 또 생깁니다. 네. 거저먹는 겁니다.
깊은 데는 채워주고 모자른 데는 던져주고 던져주고 골고루 골고루 흙 배분을 골고루 골고루 해야 됩니다. 이게 차라리 정 가운데 받아놨으면은 일하기가 엄청나게 수월할 텐데 너무 치우치게 받아놔가지고 아주 그냥 일하기가 많습니다. 예, 쭉쭉쭉쭉. 이 마사토가 아주 그냥 좋습니다. 서울특별시 종로에서 공수받은 마사토 아주 비싼 흙입니다. 서울 땅입니다. 이게 서울 땅 제일 비싼 동네에서 마사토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일 비싼, 우리나라에서 땅값이 제일 비싼 종로에서 갖고 온 마사. 땅값도 비싸고 마사토도 귀해가지고 13만원, 한 차에 13만원 주고 받아줬습니다. 이런 마사는 13만원이라도 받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주인 여기 사장님하고 딱 맞아가지고 아주 흡족해 하십니다. 지금 마사토가 좋은 게 들어왔다고 아주 흡족해 하십니다. 최대한 흙 배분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흙 배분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치우쳐 있는 흙을 흙 배분을 하면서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다가 끌고 오는 겁니다. 아주 재밌게.
식으로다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다 흙을 끌고 오면서 자연스럽게 흙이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다가 밀려가게끔, 파도가 밀려가듯이 밀려가게끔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순식간에 흙 두 무더기가 앞사발이 두 차가 날아갔습니다. 9분, 지금 시계를 보니까 9분 만에 앞사발이 두 대가 날아갔습니다. 작업 반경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넓은 범위에서 작업을 해서 이런 식으로다가 능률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아주 재밌게 쭉쭉 밀고 당기고 모자란 데는 채우고 먼 데는 흙을 보내고 이런 식으로다가 흙을 보내고 흙밥을 두면서 흙밥이 이렇게 굵게 굵게 흙밥을 쳐놨습니다. 흙밥을 두고 흙 배분을 배식을 잘하듯이 흙 배분을 잘 해야지 골고루 어느 땅이 덜 먹는 땅이 없이 골고루 배가 부르고 골고루 흙이 펴져서 골고루 영양분이 흡수될 수 있도록 골고루 이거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구석구석 흙이 안 가는 데가 없이 구석구석 여기 구퉁이도 한 바가지 먹고 차 방향을 이제 돌리면은 순식간에 또 위치가 변경됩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쭉 밀어서 당기면은 위치가 변경. 예, 90도 위치 변경했어요. 그러면 여기 보십시오. 90도 위치 변경해서 바꾸짜기가 낫지 않습니까? 여기서 쭉 들어가서 쭉쭉쭉쭉 쭉 그만. 그래서 이제 흙밥을 만들어요. 흙밥을 만들고 쭉 피고, 배고픈 놈은 흙밥을 주고 골고루 골고루 골고루. 이 흙무더기는 보관, 여기 고급 동양란을 키우는 데라서 동양란을 재배하는 저 하우스 단지가 동양란을 재배하는 곳이라 이런 아주 고급 마사도 고급 마사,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땅을 포와서 지금 나라시라고 있습니다. 종로 땅값이 1억이 넘을걸요. 1억이, 평당 1억이 넘는 땅입니다. 흙무더기가 있죠. 작업 반경을 넓게 잡아서 쭉쭉. 여기가 배가 고프답니다. 여기가 쑥 들어갔네요. 배가 고프니까 밥을 주고 흙밥을 잔뜩 주겠습니다. 배고픈 땅에는 흙밥을 잔뜩 줘야지 배가 쑥 나와요. 아주 전체적으로 다 골고루 배가 부르게끔 이렇게 주고, 주고다가 흙 분배.
엑셀은 지금 살아가지고 팔딱팔딱 뛰고 있습니다. 살아가지고 건들면은 물이 팍 셉니다. 위치 변경, 장비 위치 변경, 장비 위치 변경. 이렇게 멀리 가거라. 흙아. 붐대가 짧아서 힘드니까 이렇게 멀리 멀리 흙을 보내고, 시골다가 흙을 보내고. 여기가 배가 고프네. 쑥 들어갔어요. 배가 고파서 흙밥을 밀어놓고, 이렇게 밀어놓고, 그러면 이제 균등하게 맞습니다. 아, 배가 고팠어요. 쑥쑥 위치 변경.
장비는 위치 변경만 잘 해도 일머리에 한 90%는 아는 거예요. 장비 위치 변경 아무리 바가지를 잘 올려도 장비 위치 변경 일머리를 모르고 장비를 어떻게, 차를 어떻게 대느냐 그런 걸 모르면은 아무 소용없는 백해무익. 그렇기 때문에 장비 위치 변경이 잘 돼야지 일을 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얼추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거의 다 돼가. 이렇게 다 돼가요. 보기는 쉬워도 막상 하려고 그러면 어렵죠. 그게 바로 나라시예요. 나라시. 평탄 작업 나라시. 막상 하려고 그러면은 깜깜해지는 게 나라시입니다. 10번, 100번 동영상을 볼 수 있으면 많이 보고 많이 경험해야지 조금씩 나라시감을 익혀갈 수 있습니다. 해다 보면은 또 흙배분 잘하고, 해다 보면은 또 어느 순간 또 재밌어지는 그런 순간이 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또 여기 흙이 있으니까 여기 흙밥을 또 이렇게 주고, 배가 고프니까는 또 쑥 들어간 데는 또 주고, 이렇게 흙 배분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네, 이렇게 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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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으로다가 지금 23분 만에 이렇게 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네 차를 23분 만에 3W로 다 이렇게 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한 150평을 장비 위치 변경의 힘입니다. 이게 이렇게 폈고, 이제 여기서 정밀 나라시를 해야 돼요. 정밀 나라시. 정밀 나라시도 마찬가지고 진행 방향을 작업 반경, 장비가 작업할 수 있는 작업 반경을 최대한 넓게 잡아서 이렇게 쭉쭉 했습니다. 여기서 쭉 우측에서 좌측으로다가 이렇게 나라실 할 거예요. 나라실하고 이쪽으로다가 쭉 치고 나갈 거예요. 쭉 치고 나가고 여기서 한번 쭉 치고 나가면 끝입니다. 이렇게 흙배분만 해놓으면은 이 차후의 일은 금방 뭐 아주 순식간에 해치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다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